안녕하세요. 여러분의 생활 채널 객가 세상입니다. 이번 주 한 주도 아름답게 보내셨을까요? 팔월 첫째 주 주말 맞는데 더워도 너무 덥습니다. 모두 건강 챙기는 거 잊지 마시고요. 인생에 진리는 없다. 삶은 우둔한 동화일 뿐. 세상은 내가 틀렸다고 말하지만 그렇게 말하는 세상이야말로 내 눈엔 실수와 오류 투성이다. 쇼펜하우어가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요. 다수의 의견이 늘 정의인 것은 아닐 것이라고 믿어봅니다. 자, 오늘도 함께 식사 가시겠습니다. 경기도 화성시 동탄 기흥로 오백구십사 다시 칠 루체스타비즈 지하 일 층에 위치한 더 쿠킹 스토리 동탄을 오늘 여러분과 함께 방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바로 루체스타 빌딩으로 어, 갔는데요. 어, 안내해드린 주소 따라서 한번 가보시면 충분히 찾아갈 수 있을 것 같고요. 일 층으로 들어가셔서 어, 로비를 보시면 지하에 어, 오늘의 주인공 더 쿠킹 스토리가 이렇게 안내가 되어 있습니다. 프리미엄급 구내 식당인데요. 신개념의 뷔페 구내 식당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계단을 통해서 이렇게 내려가셔서 다시 오른쪽으로 가게 되시면 저 멀리 오늘의 주인공 더 쿠킹 스토리가 눈에 들어옵니다. 매일, 매일 점심과 저녁을 어, 드실 수 있는데요. 외부의 키오스크 시스템 통해서 결제하시고 어, 식사하시면 될 듯 합니다. 현금은 칠천 원이고요. 카드는 칠천칠백 원입니다. 현금 칠천 원은 카운터에서 사장님께 직접, 음, 진행을 하시면 되고요. 아, 키오스크 시스템 카드 <laughs> 꼽는 데를 잘 못 찾아가지고 시간이 조금 걸렸습니다. 카드 가격으로는 칠천칠백 원에 식사를 하실 수 있습니다. 열한 시에서 오후 두 시까지, 오후 다섯 시 이십 분에서 저녁 여섯 시 사십 분까지 식사를 할 수 있는데요. 저는 저녁 시간대에 찾아뵀는데요. 식권을 식권함에 넣어주시고 이제 식사를 하시면 될 것 같은데, 넓은 매장에 테이블이 통나무 통 테이블로 되어 있습니다. 아주 좋았습니다. 진짜 신개념의 한식 뷔페 겸 구내 식당을 만난 듯 합니다. 현금 칠천 원에 맛있는 식사가 또 가능하니까요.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밥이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. 우리의 사랑 제육은 계속 휴가 중입니다. 오늘은 돼지 불고기가 여러분을 맞이하고 있습니다. 저녁 메뉴라서 조금 부족하다고 사장님께서 말씀을 해 주셨는데, 제가 보기에는 다른 곳 점심 메뉴와 견주어 봐도 뭐 어디 손색 하나 없을 정도로 많은, 어, 반찬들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. 이렇게 또 치킨까지, 양념치킨까지 또 <laughs> 준비가 되어 있어서 아주 좋았고요. 햄 감자 볶음이 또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더라고요. 아주 뭐 저는 개인적으로 만족에 만족을 했습니다. 어묵볶음, 오뎅볶음도 함께 하고요. 다양한 반찬들과 다양한 음식들이, 어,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. 내부 공간이 청결했고 깨끗했고 아주 좋아서 식사하는 기분이 더 좋았다고 할까요? 뭐 상당히 아주 좋은 곳을 방문했습니다. 주변에 있는 그 구내 식당들이 많이 이제 저녁 식사를 포기를 하고 계신데, 더 쿠킹 스토리는 계속 지속적으로 저녁을, 어, 하고 계시다고 합니다. 저녁 식사 필요하실 때, 점심 식사 필요하실 때 오셔서 식사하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. 한 끼 식사 가격이 현금으로 칠천 원, 카드로 칠천칠백 원이면 아주 구성된 내용들 보면 아주 좋을 것 같고요. 셀프 라면 코너가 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다양한 라면들이 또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. 안쪽에 보시면 냄비가 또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. 원하시는 라면 해서 저녁 식사 때, 점심 식사 때 또 맛있는 라면 한 그릇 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아주 깨끗하고 청결했고요. 매장이 거의 뭐 호텔급 뷔페 수준이 아닐까 싶기도 했습니다. 계란 후라이도 더불어서 또 하나 해 드실 수 있습니다. 아, 빵과 식빵, 토스트도 준비가 되어 있어서 아주 뭐 선택할 수 있는 폭이 넓어서 아주 좋았습니다. 상당히 마음에 드는 더 쿠킹 스토리를 여러분과 함께 하고 있고요. 어, 샐러드가 맛있는 집, 퀄리티 있는 프리미엄 메뉴만 함께한다. 요런 멘트 참 마음에 들었습니다. 이렇게 뭐 풍성하게 음식 담아와서 식사를 했는데요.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. 처음 저녁 식사 때는 열 명 남짓 오셔서 식사를 했다고 하는데, 어, 지금은 꽤 많은 인원들을 오셔서 저녁 식사를 하고 있습니다. 어, 토요일, 일요일은 휴무를 하시고요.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점심과 저녁 식사 하실 수 있으니까 주변에 계신 분들 뭐 자주 오시겠습니다만 아직 이용하지 않으셨던 분들은 더 쿠킹 스토리에 오셔서 점심과 저녁 한번 맛봐 보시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. 어, 지역별로 이렇게 다양한, 어, 구내식당들 한식 뷔페 있는 게 너무 행복한 느낌이라고 할까요?
아, 내일은 또 주말입니다. 이, 이 뜨거운 여름 휴가 가신 분들은 또 휴가 보내시고 계실 테고요. 아직 휴가 못 가신 분들은 집에서 시원한 또 시간 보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양이 너무 많아서 담기가 너무 어려웠다는 점도 한번 참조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공간이 이렇게 넓어서 많은 분들 와서 식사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. 테이블이 통테이블이라 너무 좋았습니다. 아주 맛있게 식사 즐겁게 했고요. 한참 간 거리이지만 기분 좋게 저녁을 먹고 올 수 있었습니다. 너무 좋은 풍경의 더 쿠킹 스토리 아, 구내식당을 여러분에게 함께 안내하고 있어서 저도 기분이 아주 참 좋은 것 같습니다. 기온이 많이 올라가고 있어서 습기도 오늘 많은 날이었는데요. 이 더위에 더위 먹지 마시고 어, 건강 유지하시는 매일매일이 되면 정말 좋겠습니다. 아, 내 공간에 보시면 또 이게 그 시원한 탄산 음료와 커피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골고루 해서 식사하시고 난 후에 탄산 음료나 커피 또 원하시는 만큼 편하게 드시면 될 것 같고요. 어, 이 외에도 예, 숭, 수프와 그 음료가 또 준비가 되어 있더라고요. 예, 수정과가 오늘 이렇게 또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. 먹고 나서 너무 배불러서 편안하게 맛있게 먹었습니다. 모든 섹터들이 이렇게 구분을 잘 해 놓으셔서 찾아가서 식사하시는 것도 편하실 것 같습니다. 편안한 주말 되시고요. 저는 또 준비해서 찾아뵙겠습니다. 항상 감사합니다.